Is the best stock trading technique in Korea.
안녕하세요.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육일 월요일 저녁 여덟 시 십삼 분 불끈봉 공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밴드 먼저 보겠습니다. 아이고, 밴드를 준비를 안 했네요. 잠깐 죄송합니다. 오늘 불끈봉 밴드 보면서 같이 공부해 나가도록 할게요. 우리 불끈봉 밴드에 가입하고자 하시는 분은요, 불끈봉 밴드 전체 검색란에서 불끈봉이라고 검색하셔가지고요, 밴드 찾으셔가지고 여기 이런 주식 불끈봉 비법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아, 여기 밴드 전체 검색란에서 불끈봉 찾으셔가지고요, 꼭 실명으로 들어오시면 돼요. 자, 요번 주 목요일 날입니다. 십이월 십구일이 요번 주 목요일인데요. 주식 불끈봉 비법 공개 유료 특강이 있습니다. 하루 이 회 단타 매매로 오 퍼센트 수익에 도전하는 비법 공개 특강이 있습니다. 시초가 단타 매매부터 전업 투자자를 위한 종가 저가, 또 직장인을 위한 종가 단타 매매, 이런 수식과 조건 검색식, 이런 그 관리자 공개, 어, 보조지표 만드는 방법들 알려드립니다. 저녁 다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요. 십구일 목요일 있습니다. 토즈 마이스 혜화센터, 대하, 대학로 혜화역 이 번 출구 삼 층에 있어요. 선착순 열 분이고요. 비용은 십오만 원입니다. 아, 유튜브 밴드하고 이런 불끈봉 검색해서 가입해 주시고요. 그리고 작년에 있었던 일일 특강입니다. 올해는 처음 있고요. 올해 마지막이자 처음입니다. 아, 불끈봉 비법서 이렇게 보시고요. 대화, 혜화역 이 번 출구, 또 여기 한국방송통신대 옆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 올려놨던 밴드 글을 보면서 잠시 공부를 할게요. 오늘, 어제 그러니까 금요일날 종가매매는 삼성출판사 했습니다. 삼성출판사 종가매매 일 유형, 이 유형으로 대응했고요. 이 삼성출판사는 토박스코리아하고 같이요, 이렇게 그 스마트 스터디하고, 어, 스마트 스터디의 유니콘, 그 예비 유니콘 선정 이런 소식들이 있습니다. 삼성출판사나 토박스코리아는 아기 상어, 어, 핑크퐁 관련주거든요. 근데 이런 그 예비 유니콘에, 어, 선정됐다는 소식 때문에 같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또 많은 업체들이 예비 유니콘으로 선정됐는데요. 어, 여기에 또 그 예비 유니콘들은 어, 개별 업체당 한 백억 정도 어, 이렇게 그 지원을 받게 되는 이런 지원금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데 삼성은 이미 우리가 수익 내고 오늘 나왔고요. 토박스 코리아는 조금 빠져 있습니다. 그러나 아, 이 불끈봉 핫이슈로 우리가 또 어, 금요일부터 가져가고 있고요. 금요일날 이렇게 어, 계속해서 갖고 어, 홀딩해서 갖고 있는데요. 저 역시 지금 현재 홀딩해서 어, 들고 있습니다. 조금 어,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내일쯤. 오늘 어, 이렇게 수급도 좀 살짝 시외에도 들어오는 게 좀 보이고 그러던데, 또 금호전기 시초가 단타 매매로 우리가 대응을 했습니다. 금호전기 같은 경우에는요, 이슈가 조금 있죠. 그 금호가의 금호전기 매각 이슈가 있습니다. 박명구 회장님의 어, 경영권 처분에 의해서 이런 그 매각 이슈가 새롭게 또 금호전기가 이렇게 그 상승할 수 있는 어, 모멘텀이 생길 수 있습니다. 코스모화학, 지난주에 우리가 갖고 갔던 코스모화학인데요. 이 코스모화학 같은 경우에도 어, 조금 어, 이슈가 있습니다. 어, 흑자 전환이 됐죠. 그래서 구조조정 때문에 매출액이 이렇게 연결 그 재무제표에서 육백칠십, 육천칠백팔십억 정도의 그 구조조정 효과로 매출이 상승을 했고요. 또 국내 유일한 그 이산화 티타늄 생산업체입니다. 어, 코스모스화학 좀 이따가 차트를 보면서 같이 보도록 할 거고요. 신스타임즈, 어, 연일 그 계속되는 외국인의 매수세 때문에 올라가고 있는데 오늘 이렇게 수익이 났고요. 오늘 종가매매 종목은 토박스 코리아로 그대로 이어서 계속 가져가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올려놓진 않았는데요. 토박스 코리아를 어, 종가매매 종목으로 해서 좀 추가 매수에 들어간 거죠. 그러니까 금요일날 우리가 그 불끈봉 핫이슈로 어, 대응했는데 그냥 그 좀 빠지고 있기 때문에 어, 추가로 대응했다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쭉 내려와서요. 오늘 어떤 대응을 했는지 카톡을 보면서 조금 공부해 나가도록 할게요. 종가매매 삼성출판사 있죠. 삼성출판사 예비 유니콘 기대 때문에 올라간 건데요. 삼성출판사 한번 볼까요? 오늘 약간 윗꼬리가 있죠. 이거 일봉입니다. 분봉에서 보시면요. 우리가 종가에 금요일날 종가 무렵에 매수를 해가지고 여기서 이만큼 종가매매 일 유형으로 수익을 냈고요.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요 아침에 아, 요 이만 칠, 여기 올라오는, 요만큼 올라오는, 여기가 아니네요. 잘못 봤습니다. 제가 요 꼬리 잡고 들어오는 걸 보고 수익을 내고 나온 삼성 출판사였습니다. 종가매매 그죠? 아침에는 금호전기 대응했습니다. 매각 이슈 때문에 들어가는 거고요. 삼성출판사는 일 점 칠 퍼센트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 삼성출판사고요. 아침에 금호전기고요. 삼성출판사 일 점 칠 퍼센트, 금호전기는 이 퍼센트 수익을 내고 나왔는데요. 잠깐 차트 한번 볼까요? 금호전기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봉상에서 보면요, 금호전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세요. 지난 목요일, 금요일 전부 어, 흐름 괜찮았고요. 여기서 잠깐만요. 오늘 좀 조정이 있었습니다. 분봉상에서 보시면요, 금호전기 아침 시초가 요 밑에서 요만큼 수익을 내고 나왔고요. 어, 이런 시초가 대응했습니다. 잠깐 볼까요? 이 퍼센트 익절했고요. 금호전기 일 점 삼이 퍼센트 익절했고요. 금호전기 이 점 삼 퍼센트 익절했습니다. 또 금호전기 이 퍼센트 익절했어요. 금호전기 이 퍼센트 익절했습니다. 금호전기 삼 퍼센트까지 충분한 수익을 내고 나오셨어요. 이 점 일 퍼센트 금호전기. 아침 금호전기 시초가 매매 아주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삼성출판사 이 점 칠오 퍼센트 바로 종가 단타 매매로 수익을 내고 나온 거죠. 신스타임즈 이 퍼센트입니다. 홀딩했던 신스타임즈, 이 일봉으로 한번 신스타임즈의 흐름 좀 볼까요? 보세요. 아, 요 약간 위에 올라오는 거, 어, 수익을 조금 잡으신 것 같아요. 지난주에 우리가 대응했던 종목이죠. 신스타임즈. 이렇게 오늘 그 불끈봉, 어, 전체 보면 삼성출판사, 또 금호전기, 홀딩은 이렇게 그 코스모화, 신스타임즈, 또 토박스코리아 종가매매로 지금 금요일부터 불끈봉 핫이슈로 가져가고 있는데요. 오늘 불끈봉 핫이슈에 보시면은 음, 우리 잠깐만요. 토박스코리아의 흐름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거래량이 굉장히 줄어들었죠. 그리고 음봉입니다. 아주 좋은 흐름을 보이고요. 이틀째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오늘 제가 한 시, 아, 한 반쯤에 말씀을 드렸는데 뭐 흐름은 괜찮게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 역시 오늘, 어, 여기서 요 근방에서 조금 물타기 추가 매수 좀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평단을 좀 낮춘 상태고요. 지금 어, 천삼백팔십오 원으로 흐르고 있어서 어, 전체 일봉이라든가 흐름, 또 뉴스 테마 호재, 어, 예비 유니콘, 아기싱어, 아기상어, 핑크퐁에 관련해 가지고 어, 괜찮은 흐름이 있으니까요. 내일 아마 토박스코리아 어, 좋은 어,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삼성출판사 역시 지금 어, 뉴스 테마 같이 올라가는 테마거든요. 삼성출판사하고 토박스코리아가 어, 지금 가지고 가신 분들은요, 내일 좋은 결과가 있을 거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어, 내일 대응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먼저 오늘 어떤 종목 상한가를 갔는지, 또 어떤 종목이 불끈봉으로 올라왔는지, 어떤 뉴스가 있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롯데 지주사 우선주인데 오늘 상한가 갑자기 쫙 올라왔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신동주 전 그 일본 롯데홀딩스 부회장이 어, 경영권 분쟁의 어떤 그 이슈가 좀 생길 것 같습니다. 어, 신동빈 회장하고 신동주 그 전 홀딩스 부회장하고요. 그래서 홀딩스가 지주거든요. 그래서 여기 롯데 지주 오늘 올라왔는데 우선주가 올라온 거예요. 그리고 또 두산 솔루스 우선주가 또 오늘 연일 이렇게 상한가를 찍었습니다. 어, 팍스넷이 올라오는데요. 이 팍스넷의 씨비 컨버터블 본드의 조기 상환 청구 철회 소식, 아, 바로 어, 좋은 소식이죠. 그러다 보니까 오늘 불끈봉으로 쭉 올라왔고요. 제낙스 같은 경우에 대표이사 구속 이런 소식 이후에 또 오늘 연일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이 대표이사 구속이라든가 대주주 장내 매도 소식은 아, 피해줘라, 제가 이런 그 제목으로 지난 금요일날 방송했는데요. 제낙스 오늘 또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그러나 지금 뭐 그 우리가 제낙스라든가 팍스넷, 롯데지주, 또 두산 솔루스 같은 이런 종목들은 지금 대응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에스에프 반도체가 아주 그 굉장히 흐름이 좋았습니다. 아주 견고하게 이렇게 강보합세에 있다가 오늘 십삼 점 팔 퍼센트로 마감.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반도체 관련주입니다. 반도체의 이런 그 시황이 회복되는 어떤 기대감이 있어가지고 올라왔거든요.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어, 오늘 상승했습니다. 또 까뮤이엔씨, 에스오씨 관련해 가지고 이런 그 동부 간선도로를 지하화한다는 소식이 오는 바람에 이런 그 관련 업종들이 쭉 올라왔습니다.
아마 그 동부간선도로 지하화한다면은 강남권 십 분대로 간다, 이런 그 뉴스가 있었어요. 그래서 까뮤이엔씨가 이렇게 올라온 겁니다. 아, 골든 센츄리도 조금 올라왔는데요. 중국 상장주 골든 센츄리가 일 단계 무역 합의 기대감 때문에, 아, 근데 이게 또 재료가 조금, 어, 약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지금 또 일 단계에, 아, 이런 그 불안한 뉴스가 계속 흘러나오고 있는데, 어, 아무튼 뭐 케이엠제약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계속 대응했었는데, 어, 요 부분에서 우리가 지난주에 매도했잖아요. 그 이후에 다시 또 삼 일째 지금 생성, 어, 이렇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화장품 원료 독점, 어, 수급 계약 소식 때문에 올라온 겁니다. 케이엠제약은요, 제약바이오주지만은 원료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런 그 원료 또 약품 바이오 관련, 어, 원재료 회사거든요. 근데 이건 또, 어, 화장품 원료 독점 수급 소식 때문에 이렇게 연일 상승해서 올라가는 케이엠제약입니다. 또 엔케이물산도, 어, 좀 오늘 많이 보였죠. 엔케이물산. 엔케이물산 같은 경우에는요, 어, 거래정지, 어, 예고 때문에 이런 어떤 그 엔케이물산을 잠깐 한번 보여드릴게요. 갑자기 상승을 좀 했는데, 아, 연일 잘 올라오다가요, 오늘 거래량 터진 음봉입니다. 엔케이물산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그 매매하는 거를, 어, 여러분들 주의하셔야 됩니다. 또 수산중공업이 오늘 조금 올라왔었는데요. 정세균, 어, 국무총리설 이런 그 틀 조정이 아니고 완전히 뭐 매도세까지 나왔는데 오늘 갑자기 또 상승으로 올라왔습니다. 수산중공업. 이런 그 내용들 오늘 전반적으로는 그 반도체하고 몇 가지가 없어요. 그래서 또 오늘도 마찬가지로 요즘 우리나라 시장에 이런 큰 테마를 갖고, 어, 움직이는 종목들이 별로 없어서 여러분들한테, 어, 저녁 때 내일 대응할 만한 종목들을 미리, 어, 말씀드리기가 조금, 어, 불안해서, 아, 제가 오늘도, 어, 월요일, 내일 화요일 날 아침에 시초가로 대응할 만한 종목은 추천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일 차적으로는, 어, 지금 현재 우리가, 어, 그 토박스 코리아 지금 현재 가져가고 있는데요. 오늘 조정이 나왔어요. 좀 조정이 살짝 윗꼬리 아침에 달 때 저는 한 또 반 정도 여기서 매도를 했었는데 다시 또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평단 낮춰가지고 지금 현재 가져가고 있는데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 내용들이 굉장히 중요한 매수 매도의 어떤 그 테크닉입니다. 아, 제가 여기서 매도를 했거든요. 일부 한 이분의 일 정도. 그러고서 쭉 떨어져 가지고 오후에 어, 요 근방에서 또 매수를 해 가지고 평단을 충분히 지금 낮춰서요. 지금 현재 아, 그냥 보합권에 있습니다. 저도 어, 평단이 내일 아무튼 이 토박스 코리아 갖고 잘 대응해 볼 거고요. 아침에 어, 우리 같이 공부하시는 아까 그 카톡 보시는 것 같죠. 불끈봉 동영상 이상 공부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개인 카톡으로 대응할 만한 종목들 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 같이 공부해 보실 만한 분들은요, 아, 공일공 오일일오 이사육팔 번으로 문의 주셔가지고 불끈봉 공부하시면서 매일같이 오 퍼센트 수익에 도전하는 아, 이 불끈봉에 같이 공부에 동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어, 저녁 남은 저녁 시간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시고 내일 아침에 불끈봉 핫이슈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